한번 이거를 주변을 지워서 이걸 얼굴로 만들어 볼까?
허, 은근히 잘 어울리잖아.
잠깐만. 약간 이렇게만 좁혀도
와우. <laughs> 이거 표정을 저렇게 하고 포즈가 저러니까 한 대 맞을래 이 새끼야 이러는 것 같은데 주먹 쥐고.
이제 이거를 자연스럽게 이어줍시다.
<laughs> 이거를? 아니.
<laughs> 근데 이거 존나 이게 더 잘 어울리는데?
어. 아, 진짜 너무 자연스럽잖아.
이제 여기다가 머리도 색깔을 입혀보자 한번.
와우.
진짜 허구한 날에 왜 이러고 있는 걸까? 성인 두 명이서.
방금 그 유튜브 썸네일로 하시라고? <laughs> 아니,
진짜 여러분들 이렇게
로첼리님께 그림 강연을 받았습니다 이러면서 아까 그거 <laughs> 메인에 띄우면 진짜 어그로 오진다.
진짜 그건 진짜 유튜브 감이다. 아, 근데 이거 한번 위치만 바꿔볼까? 어떻게 어떻게 조합만 이렇게 해서 떼서 위치를 이렇게 바꿔서 위치를 바꾸니까 좀 괜찮아지고 있는데?
아. 문제는 위치였던 것인가?
그치, 그치.
어? 오. 벌써 좀 약간 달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?
되게 분위기만 좀 이렇게 바꿔도 엄청 무서울 것 같은데? 분위기만. 그래서
그 피 튀기는 브러쉬 있잖아, 피 튀기는.
꼭 얀데레에서 이런 장면이 있잖아요.
<laughs> 빛 약간 들어오면서.
막 이런 거 있잖아. 약간 그런 표정이야. 주인공이 네가 죽였잖아 이러면은 얘가 에, 난 아무것도 모르겠는걸? 개미새끼 하나 죽인 거 가지고 왜 그래? <laughs> 이런 거 있지. 고작 개미 하나 죽인 거 가지고 이렇게 호들갑이라니 타카키군 정말 바보야 이러면서 능청맞은 척 좀.
아, 진짜.
아, 그냥 꿈에 나올 것 같아.
손에 칼을 쥐어주자고요? 그런 무서운 소리.
칼이요? 칼이요? 잠깐만, 그러면 얘네를 좀 숨겨놓고 칼을 지우라고? 손에다가?
<laughs> 진짜 얀데레야. <laughs> 아니, 그림이 이렇게 조명과 소품 하나로 이렇게 얀데레 시뮬레이션이 된다고? 에? 사람을 죽이다니. 난 모르는걸? 파칭! 이러면서 식칼 나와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.
<laughs>
진짜 어쩌다가 이 판국까지 왔지?
칼이 얼굴보다 잘생겨.
어, 진짜!
칼이 얼굴보다 잘생겨. 저 정도면 원빈칼 아니냐, 원빈칼?
그러니까. 칼이 얼굴보다 잘생겼어.
와, 쩐다. 유튜브 썸네일로 써서 제목에다가 안 누른이라고 누르라. <laughs> 구독 안 누르니. 와, 지렸다.
그러면은,